안녕하세요, 파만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을 당해서 출석하게 됐습니다.
서약서에 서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기다 여기다 서명 좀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좀 사인해 주세요. 그쪽도 바꾸시고 한이만 적으면 어떡합니까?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달려라 한인지 그냥 한이팜인지 모르지 않습니까? 끝나고 팜자도 좀 적어주세요.
어떤 괴롭힘이 있었나요?
제가 회사 복도에서 옆팀 직원분을 만나서 인사를 했는데 옆팀 상사님이 야 그냥 무시해라고 하셨습니다.
네. 아유 아유 아유.
그리고 제가 너무 슬펐습니다.
아이고 울지 마요. 왜 또 울고 그래요?
그만하세요, 그거.
감사합니다.
아니, 그 눈물 닦은 휴지를 왜 챙기는 거예요?
대신 벌어드리는 겁니다. 미아원님들 힘드시니까.
회사 대표님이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실 겁니다.
죄송한데요. 최선을 다하셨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희가 대신 최선을 다합니다.
제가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찍지 마세요. 이거 에어드랍으로 보내세요.
저 갤럭시예요, 갤럭시.
쿠팡플레이 시청 감사합니다.